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의 주제어는 시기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시기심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의 시기심이 있었는데요. 첫째, 유대인은 이방인이 얻은 구원에 대하여 시기한다는 내용입니다. 유대인의 넘어짐은 이방인에게 구원의 기회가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방인의 구원은 유대인들에게 시기를 일으킨다는 것이죠. 결국 이방인의 구원은 유대인들의 회복에 중요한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마음을 잘 꿰뚫어 본 것이죠. 이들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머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을 제대로 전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이고, 바울은 이방인이라는 유대인들의 비교 대상으로 인해서 시기심을 유발하게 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도 사도 바울은 더욱 중요한 사실을 설명합니다. 유대인의 실패가 세상과 이방인에게 부요함을 준 것보다도 유대인의 회복이 세상과 이방인들에게 더 큰 부요함을 줄 것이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 시기심은 유대인은 이방인이 받은 전도에 대하여 시기합니다. 이것을 말하기 위하여 우리가 읽은 십삼 절의 말씀처럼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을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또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유대인들에게 시기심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결국 이방인에게 전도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회복에 가장 중요한 동기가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한때 정말 신앙이 뜨거웠던 시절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이 가장 뜨거울 수 있겠지만요. 그런데요, 혹시 신앙에 대해서 시기하는 감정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시기심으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축복해 주시는 방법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보며 느꼈던 그 시기심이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느껴지셨다면 지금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야 할 때가 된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한 없는 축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론 나의 교만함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때도, 세상의 풍요로움으로 인해 나의 눈을 가렸을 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가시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길 바랍니다. 십칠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가지 열매가 꺾어 있는데 돌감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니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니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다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접붙이심을 받으리야. 아멘.
이제 바울은 유대인들의 꺾여짐에 어떻게 유대인들이 회복으로 연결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유명한 참 감람나무와 돌 감람나무의 비유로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감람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유대인이 꺾여지고 이방인이 접붙여진 것을 말합니다. 유대인이 꺾여진 것은 그들의 불신 때문이며 이방인에 붙여진 것은 그들의 신앙, 신앙 때문이다 라고 바울은 접붙임을 얻은 이방인들을 향해 두 가지 경고를 하게 됩니다. 그 두 가지 경고 중 하나는 십팔 절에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랑할 이유가 없는 것은 이방인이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이방인을 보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십일 절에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만할 이유가 없는 것은 하나님의 엄위하심 때문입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이 두 가지 경고를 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죄인입니다. 그것은 바로 교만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죄의 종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의 시작을 알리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기쁜 소식을 전하는 날인 것이죠. 추석이라는 유교적 전통을 지키는 날이기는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가족과 함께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의 기쁜 소식들을 전할 수 있는 잔칫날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반가운 얼굴도 서로 보며 인사 나누고 오고 가는 대화 속에서 그동안 잊고 살았던 가족의 따뜻함을 느끼는 그런 시간을 보내셨으면 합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혹여나 내가 가족들에게 상처가 되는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는지, 내 자랑거리만 쭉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 이야기장이 나를 뽐내고 있는 자리가 아닌지, 가족들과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이야기만 오고 가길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감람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접붙여질 것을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의 회복은 두 가지로 근거로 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유대인들의 신앙입니다. 유대인들은 신앙을 가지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유대인을 회복시킬 능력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회복은 이방인의 구원에 비추어 볼 때 더욱 확실한 일입니다. 돌 감람나무인 이방인이 구원을 받았다면 참 감람나무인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가족 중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최근 들어 그 불씨가 꺼진 친척들이 있다면 그분들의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이 회복될 수 있다는 희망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 주실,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 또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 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추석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 그, 사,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같이 우리의 부모 형제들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추석 기간 동안 그 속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